지하철, 버스 같은 대중교통에서도 편하게 휴대할 수 있는 자전거. 도심 주행이나 빠른 페이스에서 작은 크기 덕분에 뛰어난 민첩성을 가진 자전거. 무슨 자전거일까요? 바로 다혼 MU PRO입니다. 빠르고 정밀한 변속이 가능하고 경량 설계로 유지관리가 쉬운 스램 십일 에스 구동계. 고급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단단한 다혼 경량 알루미늄 프레임. 가벼우면서도 빠른 스포티한 슬릭 타이어, 슈발베 포작 타이어. 장거리 라이딩에서도 손목 통증과 저림을 방지해주는 에르곤 지피쓰리 그립을 장착한 flat bar. 이렇게 접어서 어디서든 편하게 휴대 가능합니다. 무게는 얼마일까요? 십이 점 칠에서 팔 킬로그램입니다. 강력한 휴대성을 자랑하는 다혼 MU PRO 오 퍼센트 할인된 백오십육만 칠천오백 원에 이십 년 경력 이상 전문 엔지니어분들의 꼼꼼한 손길로 믿을 수 있는 베랑길자전거에서 만나보세요.